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굿피플이 대규모 홍수로 큰 피해를 본 케냐 나쿠루와 나이로비 이재민을 돕기 위해 긴급 구호 물품을 지원했습니다. 굿피플은 나쿠루 지역 이재민들에게 긴급 구호 키트를 전달하는 한편 나이로비 이재민들에게는 임시 거주지를 제공하고 식량 키트를 선물했습니다. 대한성공회가 제34차 전국의회를 열고 박동신 부산교구장을 새 의장 주교로 선출했습니다. 박신임 의장 주교는 성공회대학교 이사와 기독교서회 이사, 부산교구장을 맡고 있습니다. 박신임 의장 주교는 앞으로 2년 동안 대한성공회를 이끌 예정입니다. 미국 기독교대학 입학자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복음주의 국제조직 기독교대학협의회에 따르면 미국 기독대학의 평균 입학자 수는 2022년 1,850명으로 2015년 이후 계속해서 줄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외신은 학령인구 감소 등으로 많은 기독대학이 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가 제109회 총회 준비위원회를 출범했습니다. 제109회 총회 준비위원회 위원장에는 차기 총회를 이끌 김종혁 부총회장과 울산노회 예동열 목사를 선임했습니다. 김종혁 부총회장은 교회의 거룩성과 공교회성을 공고히 하는 일의 방향성을 잡겠다면서 무엇보다 돈 문제로부터 깨끗한 총회장이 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